네, 그러면은 다이어트 이야기를 이제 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제가 다이어트 하게 된 목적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년 9월에 있는 미스터 코리아 고등부 보디빌딩 마이너스 65kg를 뛰기 위해서 준비를 하기 위해 다이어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5월부터 9월까지 총 4개월간 다이어트 진행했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대회를 참석하지 못하게 돼서 좀 아쉬운 마음에 지금까지 계속 다이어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지금 제일 궁금하신 게 이제 식단이실 텐데, 식단 같은 경우는 저는 하루에 총 칼로리량을 정해놓고 식사를 하고 있고요. 총 칼로리량은 2600으로 제한해서 총 5끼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텀 같은 경우는 3시간 간격으로 7시, 10시, 그리고 1시, 4시, 그리고 중간 식사와 저녁 같은 경우는 학원 시간이 겹쳐지기 때문에 6시간 정도 텀을 둬서 10시 정도에 먹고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보통 밥 100g에 계란 4개, 그리고 사과, 그리고 보조제 이렇게 첫 끼 먹었던 것 같고, 두 번째 끼니는 학교에서 간단하게 좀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기 때문에 이 블루베리 200g과 꿀 20g, 그리고 점심 같은 경우는 오트밀 50g, 그리고 닭가슴살 100g, 그리고 그 다음 끼니 또한 동일하게 진행했고, 그래서 저녁 같은 경우는 밥 100g, 닭가슴살 100g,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블루베리, 파프리카 요 세 개 중에서 칼로리에 맞춰서 하나 정도 골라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그리고 꿀 20g이랑 아몬드 음료 하나, 그리고 보조제 이렇게 먹었던 것 같고, 보조제랑 보충제 같은 경우는 BCAA, 그리고 마그네슘, 철분, 아연, 오메가, 비타민 C, D, 그리고 종합 비타민, 프로폴리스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운동 같은 경우는 지금 3분할로 진행하고 있고요. 총 이제 6일 주 6일 6회 운동해서 가슴, 팔, 그리고 등, 어깨, 하체 진행하고 있고, 6일 내내 복근 전부 매일 해줍니다. 유산소는 주 3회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는데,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는 날에 학원과 겹쳐지면 운동 시간이 너무 애매하다 보니까, 그래서 메인 종목만 따로 빼서 1시간 정도 조금 주말이랑 비슷한 강도를 뽑아내지 못하더라도 조금 인접하게까지만 이렇게 운동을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산소는 보통 한 번 타면 1시간 정도? 그래서 계속 고강도로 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번에 다이어트를 진행하면서 좀 저만의 어떤 꿀팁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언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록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다이어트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계속 야지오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현재까지 계속 제 어떤 식단의 칼로리라든지 물 섭취량 이런 걸 다 적고 그날 컨디션도 여기다 다 메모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객관적인 자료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객관적인 자료가 부족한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오랫동안 지속하다 보면 날조가 좀 심할 수밖에 없고, 요 날조가 심해지다 보면 조금 이게 몸에 영향이 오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 되게 제 생각보다 좀 많이 다이어트가 안 되기도 하는 거 이제 뭐 하고 그랬어가지고, 저는 계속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그냥 그날그날 계속 이제 맞게 이제 칼로리를 맞게 설정하고 맞춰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내가 좀 드라이하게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한 100 정도? 100에서 150 정도 내려서 한 240, 245 정도를 맞춰서 이렇게 내리거나, 아니면 조금 오늘은 고강도로 좀 운동을 하니까 조금 널널하게 하자 하면은 보통 한 2700 정도 이렇게 좀 100 정도 올려서 하기도 해서 조금 이렇게 통계적인 자료를 내야 다음 벌크업을 하든 다이어트를 하든 이게 좀 수월하게 지기 때문에 저는 또 귀찮더라도 기록을 계속 하면서 계속 이렇게 통계적인 자료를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면서 다이어트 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조금 하면서 성취감도 있고 주변에서 좋게 봐주시고 그러시다 보니까 좀 그래도 나름 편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다이어트를 너무 어렵게 접근하시기보다는 또 조금 좀 친근하게 해서 너무 또 갑자기 식단을 하시기보다 천천히 일반식을 접근하는 기간을 두셔서 그래서 그렇게 식단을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몸에 적응도 편하고 좀 마인드적으로도 좀 늘 먹던 걸 먹는구나 싶은 마음도 있어서 질리지 않게 계속 이제 식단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열심히 <laughs> 이제 또 겨울이고 이제 내년 또 여름에 바닷가를 가기 위해서 또 이렇게 겨울에 또 준비를 미리미리 해놔야 다 이렇게 벗어서 다 보여줄 수 있으니까, 어쨌든 저의 개인적인 어떤 다이어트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